자, 삼월의 첫 주일입니다. 어, 삼월의 첫 주일이니까 오늘은 세신교회 창립 사십오 주년 기념주일이 됩니다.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나가고 있는 마당이고, 어, 그래서 이제 새 시대를 저희들이 사모하고 새 교회를 기도하고 있는데, 어, 이제는 본격적으로 세신교회 반세기 오십 년과 또 일 세기 백 주년을 향한 구체적인 그림과 실천을 해나가야 될 그런 출발점이 되게 하실 줄로 믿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광고 드린 대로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새로운 학년으로 진급하는 행진을 했는데 이 부 예배 마치고 했는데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아, 요즘 인구 절벽의 시대여서 교회마다 교회학교가 다 문을 닫고 있는데, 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요. 그 자녀들을 정말로 잘 양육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심을 다시금 갖게 됩니다. 그, <clears throat> 어, 지금은 교회학교가 다, 어, 그 자기 부서에서 말씀 교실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진급 행진을 보여드릴 수 없지만, 어, 교회 안에서, 어, 어린아이들이 막 돌아다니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혀 몰라도 붙으셔서 축복을 해주시고 주머니에 있는 것도 좀 꺼내주시고 뭐 그렇게 하시면서 아, 교회가 참 좋은 곳이로구나 하는 느낌을 주면 좋겠다. 그래서 아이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들이 하나 결단해야 될 게 있는데, 우리 세신교회가 교회학교 학생들이 신앙생활하기에 진짜로 최적화된 그러한 예배당으로 바꾸는 그러한 결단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작년부터 시작해서 저 본관 성전 대보수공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걸 다 바꿔야 돼요. 수도관이나 뭐 등등, 어, 모든 것이 다 노후돼서 새롭게 바꾸고 있는데, 바꾸는 김에 저 공간을 어린이 청소년들의 에, 기독교적인 신앙관을 기르고 또 마음껏 쉬고 놀고 하는 그러한 공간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기도가 이번 교회 창립 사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이, 어, 본관 성전 대보수공사가 가장 우선, 어, 순위에 오는 그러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세신교회가 정말 이 땅의 어린이 청소년들이 자기의 꿈을 키우고 펼치고 하는 일에 좋은 영적인, 어, 밑거름이 되는 그런 교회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교회 창립주일을 기념하고 있는데, 어, 우리들의 성서 일과는 우리들을, 어, 믿음의 새 역사를 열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우리들을 인도합니다.
창세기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일의 초반부에 중요한 두 인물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노아고 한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저는 늘 마음속에 갖는 의문점이 있는데, 왜 성경은 노아가 아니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았을까 하는 것이 궁금하고 늘 묵상을 해봅니다. 저, 어, 왜 노아가 그토록 신실했고 정말로 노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도 어마어마했고 약속도 어마어마했는데 왜 노아가 아니고 아브라함을 택했나? 뭐 노아가 버림받은 게 아니고요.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 별명을 갖다 붙였나 하는, 왜 구약 백성의 사람들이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이야기하잖아요. 노아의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이게 왜 이럴까? 아시다시피 노아가 참 믿음으로 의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모든 인류가 극도의 타락 상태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 지으신 것을 후회하시면서 마음에 근심하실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인류를 심판하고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하는 결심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때에 유일하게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노아였습니다. 성경이 노아를 어떻게 평가하냐 하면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인류를 홍수로 심판하신 이후에도 노아와 무지개 언약을 체결하면서 이제 내가 다시는 홍수로 인간과 생명체들, 생물들을 심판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주셨고요. 또 노아에게 홍수 이후에 주신 약속의 말씀이 뭐냐 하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하는 명령과 권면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건 대단히 중요한 복의 약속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이 땅에 생겨난 모든 생명체들을 향해서 주셨던 명령이요 약속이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거의 새롭게 창조하셨다 하는 수준에 걸맞는 출발을 노아를 통해서 하셨어요. 근데 왜 노아로부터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 않나? 이게 일종의 불만일 수도 있고 이해 안 가는 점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노아가, 노아가 범했던 실수 때문에 그럴까? 노아가 이제 홍수 심판이 끝나고 포도나무를 심고 포도송이를 추수한 다음에 그 포도송이로 포도주를 만들었나 본데, 그 포도주를 먹고 벌거벗고 잠을 자다가 자녀들에게 에, 보였던 그러한 실수가 있었죠. 그 실수 때문에 그랬을까? 실수가 뭐 문제가 아니지는 않겠지만, 근데 실수로 따지면 아브라함도 어, 뭐 거의 노아 못지않은 실수, 노아보다 더 큰 실수를 했거든요. 실제로 가나안 땅에 와서 기근이 생겼을 때 아브라함 가족이 식량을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피난 가서 거기서 살 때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가 너무 예뻐 보였던지 그 아내를 차지하기 위해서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면 어떡하나 하는 게 두려워서 사라, 아내 사라에게 너는 내 아내라고 하지 말고 내 동생이라고 그래라. 그러면서 위기를 모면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기가 살겠다고 어, 자기 아내를 누이로 속인 것, 그거는 범죄가, 그건 실수가 아닐까. 그렇게 본다면 실수도 결정적인 두 사람을 가르는 원인은 되지 못했습니다. 근데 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고 노아에게는 그런 별명이 안 붙나? 그 정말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각자가 다 가정마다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고 우리의 밑을 통해서 믿음의 후손들이 계속 자라나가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믿음, 우리 가문에서 믿음의 조상, 우리 교회에서 믿음의 조상이 되기 위해서는 도대체 어떤 기준을 가져야 되나? 아브라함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뭔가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노아와 아브라함의 신앙 행적을 한번 비교해 봐야겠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홍수로 인류를 심판하시겠다. 너무너무 실망했다. 사람 만든 것을 후회한다. 그러시면서 홍수로 심판하시고 다시 극소수만 살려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겠다 하실 때 유일하게 살려두신 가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노아의 방주에 사람이 딱 여덟 명 탔는데 그게 전부 다 노아의 가족들입니다. 노아 부부, 그리고 노아의 세 아들, 그리고 그 며느리들, 이렇게 여덟 명만 딱 타고 나머지는 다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짝을 지어서 들여보낸 그 동물들이었습니다. 노아는 대신에 이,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하나 받습니다. 그게 바로 너희들이 구원받을 방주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기록을 종합해 보면 노아는 대략 백 년 좀 못 미치는 세월을 방주를 만들었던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상하게 교회학교에서는 주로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다는데 그건 어디서 나온 건지는 알 수가 없어요. 성경의 족보를 가만히 보면 노아가 셈, 함, 야벳을 낳을 때가 오백 살 정도 됐다고 그러고요. 홍수를 만났을 때가 육백 살이었다. 뭐 어마어마한데. 어, 그리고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자녀들이 함께 만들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일손을 좀 도우려면 한 열 살은 돼야 될 테니까 한 구십 년 정도는 방주를 만들었다. 근데 그 방주 크기가 요즘 성경의 측량대로 해서 만드는 거 보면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축구장 두 배 크기의 바닥 면적에 뭐 높이는 사십 미터인가 뭐 올라가고 굉장한 크기인데, 그거를 구십여 년, 근 백 년에 가깝게 짓는데 아무도 이 땅의 홍수로 인류가 멸망할 거다 이런 걸 징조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그걸 계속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까지 동원해서 그걸 짓고 있으니까 뭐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었을까요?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어, 그런데 노아는 어떻게 이 방주를 지었는가? 성경의 기록을 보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황당하지만 내가 보기에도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해서 그걸 끝까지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믿음입니다. 어마어마한 믿음입니다. 이게 보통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새 역사를 함께 도모해갈 충분한 자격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한편 아브라함의 신앙 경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오늘 말씀 보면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다고 그랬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약속이 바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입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동 경로가 사실 또 엄청납니다. 엄청난데 오늘 말씀 바로 앞절에, 그러니까 십일 장 맨 마지막 두 절을 보면 무슨 이야기가 있냐 하면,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데라인데 데라가 어느 날 갑자기 가족들을 전부 다 데리고 나는 가나안으로 가겠다. 그리고 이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가나안을 가는데 중간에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러서 거기서 살게 되었다. 이제 그렇게 기록이 나와요. 어, 그 아브라함이 원래 태어나고 자랐던 그곳, 어, 거기가 갈대아 우르입니다. 오늘날의 이라크 땅의 남쪽 부분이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란 땅으로 가다가 하란에서 머물러 살았다고 하는데, 하란은 지금 지진이 나 있는 그쪽 터키의 동북쪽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머물러 있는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래서 가봤더니 가나안 땅, 지금 팔레스타인 땅이다 이런 거죠. 지도를 보시면 이해가 쉬울 텐데요. 어, 지도를 보시면 저렇게 됩니다. 저 이쪽, 어, 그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쪽에 맨 끝에 거기가 이제 갈대아 우르 이라크 땅이고, 거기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저쪽 끝이 하란이고, 하란에서 다시 지중해 쪽으로 쭉 내려와서 팔레스타인에 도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 어, 지도를 보면 저 하란에서 팔레스타인까지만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요즘처럼 큰 도로가 나 있는 것이 아니고 전부 다 산길, 바위산을, 광야를 거쳐서 오는 그 길이었겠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저리 가는 게 더 멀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천육백, 칠백 킬로미터, 근 이천 킬로미터에 가까운, 어, 그 여정이었는데, 저게 재미난 게요. 어, 그 아버지 데라부터 시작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하란에서 팔레스타인으로 가는 저 길이 세계 사 대 문명이 발생했던 소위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생지입니다. 세계사 시간에 비옥한 초생달 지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 연한 녹색으로 되어 있는 저 부분이 초생달 엎어놓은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거기를 비옥한 초생달 지대라고 그럽니다. 근데 비옥한 초생달 지도인데 사실, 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중심 지역은 갈대아 우르하고 하란까지입니다. 그래서 저기가 동서양을 잇는 그러한 요충지였고 했기 때문에 뭐 당시로는 운송수단이 낙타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수많은 문물들이 서로 교차하는 곳이었고, 전설에 따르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어, 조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우상을 조각해서 팔아서 굉장히 많은 돈을 벌었다. 뭐 이제 그런 게 전설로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어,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이 데라가 가족들을 데리고 왜 가나안으로 가겠다고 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런데 중간에 가다 보니 하란이 너무 장사하기가 좋은 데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온갖 신들의 형상을 팔기가 좋은 곳이었으니까 아마 거기 머물러 살았던 것 같아요. 이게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라고 하는 거가 대단히 중요한, 어, 인류의 지역이었고, 거기에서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됐다고 하는 걸 우리가 보는 게 중요합니다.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것이 저렇게 반달 지역을 갖고 있지만 저게 두 강 사이에 있는 지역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메소라고 하는 게 가운데 이런 뜻입니다. 소프라노하고 알토 사이에 뭐 있습니까? 메조 소프라노 있잖아요. 그 메조입니다. 그 포타무스라고 하는 것이 강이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그게 복수가 돼서 포타미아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강 사이에 있는 곳, 저, 어, 저 초록색이 이제 강인데 저 위쪽에 있는 강이 티그리스 강이고요. 밑에 있는 초록색 강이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그러니까 그 강 사이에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문자도 만들고 또, 어, 도자기도 만들고 뭐 이러가면서 이제 문명이 처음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 그 당대로 말하면 세계 최고의 문명이 집결되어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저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가족이 데라가 거기에 머물러 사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거기는 내가 새 역사를 시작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곳이다 해서 아브라함더러 떠나라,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했던 게 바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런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게 결국 간 땅이 가나안 땅이었는데 가나안 땅은 우리가 출애굽 이후에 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뭐 이렇게 알려져 있어서 굉장히 좋은 곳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그때만 해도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베델 뭐 이런 데 도착하자마자 거기에 아주 심한 기근이 일어나서 말씀드린 대로 기근을 피해서 식량이 풍성한 나일강 유역으로 다시 더 남쪽으로 가서 거기서 얼마간을 살아야 됐던 그런 곳입니다. 그때만 해도 변방이고 사람이 온전히 살만한 곳이 아니었던 곳으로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땅을 택하셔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겠다, 그래서 부르신 거예요. 어쨌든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떠남도 대단한 믿음이고요. 노아가 그렇게 백 년에 가깝게 사람들의 조롱을 받아가면서 방주를 만든 것도 대단한 믿음이고, 어떻게 비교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어느 게 더 큰 순종일까? 왜 한 사람에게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게 붙었고 다른 사람에게는 붙지 않을까? 이게 노아의 순종의 문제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백 년의 세월, 그리고 아브라함은 힘겨운 떠남을 했지만 그래도 십 년 남짓 돌아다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것이 더 큰 순종일까? 또 시대가 다르니까 나이를 비교하는 것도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만, 노아가 방주를 싣기 시작할 때가 대략 오백 살 무렵이다 이렇게 되고, 아브라함이 길떠난 순종을 할 때가 오늘 보니까 칠십오 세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비교 불가한 거죠. 어쨌든 노아의 순종도 아브라함의 순종에 절대 뒤지지 않는다. 근데 성경은 아브라함이 민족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하나님을 수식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부른단 말이죠. 왜 그렇게 됐느냐?
이게 우리가 오늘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궁극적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노아의 하나님 대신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신 핵심적인 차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리신 복의 차이였다, 그렇게 봅니다. 그런다고 노아를 덜 사랑하고 아브라함을 더 사랑했다 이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노아에게 주어졌던 시대적 사명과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시대적 사명이 달라진 거죠. 떠남이라고 하는 것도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에는 일정 부분 역할을 했다고 믿습니다. 노아의 시대에는 노아가 어디에서 살았는지는 우리가 지금 짐작할 수는 없지만 아마 메소포타미아 거기 어디에 있었겠죠. 근데 노아는 집을 떠나지 않고 자기가 살던 그 동네에서 방주를 지었다. 근데 아브라함은 어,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뭔가 새로운 역사를 해야 됐다 하는 것이 차이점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에, 결정적인 차이는 순종의 크기의 문제가 아니고 바로 이 시대 상황의 변화, 그리고 시대 상황에 따라서 새롭게 주시는 소명의 차이였다. 그게 하나님의 복으로 나타납니다. 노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의 약속은 말씀드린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하는 창조 때에 주셨던 그 복을 그냥 이야기하셨던 거고, 나중에 무지개 언약을 체결하시면서 주셨던 약속은 내가 다시는 생명체를, 생물을 홍수를 통해서는 멸하지 않겠다 하는 그 약속을 주신 거예요. 가족의 구원, 가족의 돌보심을 약속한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복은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좀 범위가 달라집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민족이라는 게 나옵니다. 큰 민족을 이루는 것, 그 다음에 이름이 창대하게 되는 것, 이건 오늘 우리가 다 바라는 일이지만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의 약속 중에 제일 핵심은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선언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원문대로 해석하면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복의 근원으로서의 약속을 주신 거예요. 복의 근원이라고 그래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생산하는 능력을 갖게 하시겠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복을 일단 주시고 그 복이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주변으로 흘러가게 하시겠다. 아브라함은 복의 유통 통로다, 파이프다, 이렇게 하시는 복을 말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은 됐지만 자신이 복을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땅을 약속받았지만 이 약속은 먼 훗날에 출애굽이 지나고 약속의 땅에 다시 들어올 때 그때서야 이루어지는 복이 되고요. 민족을 이룬 것도 그 오륙백 년 뒤에 나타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살아생전에 가진 땅은 그의 아내 사라가 죽을 때 막벨라 동굴에 무덤을 삼으려고 밭 한 떼기를 장만했는데 그게 아브라함이 차지했던 유일한 땅이었습니다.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 내가 누릴 복이 아니고, 그런 면에서 노아는 훨씬 더 행복했겠죠. 내가 누리는 복이 아니고 나누어 줄 복이 내 안에서 끊임없이 샘솟는 그러한 삶을 아브라함이 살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누구든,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니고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는 그 약속이죠. 누구든 아브라함을 만나서 교제를 하게 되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거고, 어느 곳이든 아브라함이 머무는 곳에는 하나님의 복이 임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약속이 그랬습니다. 삼 절 말씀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결국 노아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시대적인 소명의 차이, 이게 지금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은 노아의 가족을 생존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인류의 역사를 다시 이어가는 그 역할을 만드셨다면, 아브라함에게 하신 복은 그렇게 보존된 인류를 온 땅끝까지 확장되게 만드는 그 약속이요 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오늘날 추구해야 될 복은 노아를 통해 주신 복, 우리 가족을 구원하고 우리 가족을 돌보고 우리 가족을 보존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새로운 약속, 하나님의 창조 세계 전체를 구원하는 새로운 차원의 복을 우리들이 받았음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 구원에 이어서 세계 구원으로, 이웃 구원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것. 지금 우리가 해피칸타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바로 이 노아와 아브라함을 합한 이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이번에 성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 세신교회의 생일입니다. 어, 생일 잔치는 사월 이십삼일 주일에 하려고 합니다. 이 사순절에 잔치를 하기가 그래서 그렇게 미뤘습니다. 그렇더라도 오늘 생일인데 우리 세신교회에게 주신 소명은 분명하게 다시 확인하고 결단하는 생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새 시대의 소명은 무엇일까요?
노아에게 준 가족 구원 정도로만 우리의 소원, 우리의 소명을 확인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 아브라함 같은 복의 근원이 되는 그러한 단계로 접어들었고 그 소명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신교회는 창립 초기부터 세상을 새롭게, 즉 어, 가족의 구원을 넘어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세계 구원의 소명, 세계 선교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렇게 실천해왔고 선교하는 교회로 부흥을 했습니다. 우리만 복을 누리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땅의 모든 백성이 복을 얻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지금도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대에 가장 발달했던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한복판에서 살아가던 아브라함을 불러내서 변두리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지역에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지역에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며 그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시대에 다시 새로운 복의 근원을 만들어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구원을 전달하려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우리 세신교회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새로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자칫 잘못 생각하면 우리가 가진 것을 더 확고히 하고 우리의 욕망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으로 신앙생활의 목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떠나서 훨씬 더 값진 중요한 선물, 큰 민족을 이루고 큰 이름을 이루고 무엇보다도 하늘의 복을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는 복의 근원이 되는 은혜를 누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새로운 삶을 향해서 나아가십시다. 갈대아 우르나 하란, 이곳이 아무리 번성하고 풍요로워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새 역사를 시작하기에 적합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밖에 볼 수 없는 곳, 척박한 가나안 땅에서 영적인 약속의 삶을 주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셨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사순절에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이 영적인 순례의 시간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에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이 사순절 영적 순례 시기를 맞이하면서, 특별히 교회 창립 사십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약속의 길을 따라서 새 길 떠나고, 그래서 모두가 하늘복의 근원이 되어서 하늘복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나누어주고 흘려주는 그러한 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교회 창립 사십오 주년을 맞이하며 또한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아브라함을 불러 세우시는 그 장면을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정말 노아 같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있었는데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것은 세월이 흘러가며 사명이 변화하고, 그래서 노아가 감당했어야 됐던 인류의 보존의 사명, 그리고 그것을 아브라함이 이어서 하나님의 새 역사를 만들어가기 위해 새로운 민족을 꾸리고 또 하나님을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되는 새로운 약속을 받았던 그 과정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세신교회가 코로나를 딛고 새 시대로 나아가는 이 마당에 노아에게 주셨던 가족 구원의 그 비전을 확실하게 성취하고, 나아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위대한 복의 근원이 되는 비전을 다시 한번 새기며 우리를 통해서 세계 만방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선교하는 성도로, 선교하는 교회로 거듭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